아멘. 오늘 요나 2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2장의 말씀 길지는 않습니다. 요나의 말씀은 총 4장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총 4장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특별히 시대적 상황을 좀 본다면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누구냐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나 선지자입니다. 열왕기하 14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증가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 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열왕기 하 14장 25절에 명확하게 증거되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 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기까지요. 예, 여기까지요. 예, 이렇게 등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1장의 지난 말씀, 월요일 말씀을 떠올려 본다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여호와의 얼굴을 피했다. 1장의 말씀을 쭉 읽어보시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다라는 표현이 좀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피하고 피하도 하나님을 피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걸 분명히 말씀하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치다가 결국 들어간 곳이 어디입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장면이 1장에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그리고 있죠. 이어서 이제 오늘 2장의 말씀을 보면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요나의 모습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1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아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그렇게라고 말씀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즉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3일 있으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요나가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까닭이 무엇 때문일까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2절 상반절 말씀 보면 이렇게 증가합니다. 2절 상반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더니. 여기까지요. 예. 잠깐 띄워주시면요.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더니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기도하고 있지요. 자, 지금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갇혀서 하나님 앞에 외치는 까닭은 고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아픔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러면 이 고난 때문에 또 고난이 그러면 또 무엇 때문이냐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고난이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불순종에 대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지금 불순종을 인정하기보다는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불순종보다 지금 겪고 있는 아픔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요나는 3절 말씀에 보시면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아멘. 여기 첫 부분 3절의 서두 부분, 그러니까 상반절 말씀 보니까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사지로 몰았습니까? 사지로 몰았습니까? 아닙니다. 그가 스스로 결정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불순종해서 겪게 된 상황 속에서 니느웨를 향한 결정이 아닌 바다에서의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누가요? 그가 스스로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사지로 몰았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몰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요나는 왜곡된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4절 상반절 함께 읽습니다. 4절 상반절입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아멘. 여기까지요. 내가 말씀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여호와께서 요나를 쫓아내셨을까요? 아니지요. 요나의 내용의 말씀들 너무 잘 아니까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쫓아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요나를 쫓아낸 적이 없죠. 오히려 요나 자신이 사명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한순간도 요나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물고기 뱃속에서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찾아오신 하나님을 쫓아서 내치시는 하나님으로 왜곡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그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를 묵묵히 생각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오늘 본문에 보면 그가 무엇을 바라보겠다라고 고백합니까? 그가 성전을 바라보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성전을 바라보겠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물론 이 또한 중요합니다. 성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 중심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가 한 가지 놓치고 있는 것은 성전만 바라볼 뿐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선포하라고 했던 그 명령을 기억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그 명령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지요. 자, 계속해서 요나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시면 사명을 깨닫지 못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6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증거합니다. 6절 한번 띄워주시면요, 함께 보겠습니다. 하반절 나의 하나님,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살려달라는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며 감사의 기도를 올린 말씀이고 그 고백인 것이죠. 그러나 요나는 자신의 생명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해하지 못했죠. 그리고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의 욕망대로, 욕심대로 따라가는 것을 봅니다. 요나 자신의 생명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뜻, 왜 생명을 구원해 주셨을까요? 그것은 그가 지켜야 되고 그가 해야 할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명이 무엇인데요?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사명에 대한 기도가 참으로 없다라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는 하는데 그것을 잊고 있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어서 8절과 9절을 보시면 영적인 우월감에 사로잡혀 있는 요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영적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자신에게 있어서 이 요나가 있어서의 그 어떤 국수주의적인 그런 마음들이 내면에 많이 담고 있거든요. 자신의 백성만, 그리고 이방인들을 철저하게 배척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요. 이 8절과 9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8절과 9절. 8절부터 시작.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요나 자신이 이방인을 섬기는 자들과 근본적으로 다른 존재이다, 다른 존재임을 부각시켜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은혜를 버린 자가 누구입니까? 요나 자신 아닙니까? 이방인들이 버린 것이 아니라 요나 자신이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무나도 요나를 사랑하셨죠. 그래서 구원하시고 그의 사명을 완수케 하기 위해서 그를 물고기에게 명하여서 육지로 토하여 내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맞춰집니다. 이 말씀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까? 부정적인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습니까? 어찌 보면 요나의 부정적인 부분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메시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6절을 통해서 얻게 되는데요. 바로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여호와로 부르는 존재가 되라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
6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요나 선지자가 칠흑 같은 어두움의 자리에 있었음을 고백해 주는 말씀입니다. 또 고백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요나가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암흑의 자리, 또 고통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뭐라고 외치고 있느냐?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 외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원어상의 의미를 보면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엘로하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엘로하이. 특별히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의 깊게 보아야 할 표현, 말씀이 바로 나의 하나님 여호와인데요. 우리는 사실 이 말씀들을 쭉 읽다 보면 이 말씀을 그냥 스치고 지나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의미에는 너무나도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라고 번역되는 이 원어상의 표현을 보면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강하심을 부각시키는 표현이 이 하나님이라는 그 원어적 의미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라고 하는데 이 여호와라는 의미는 언약 백성, 즉 당신의 종들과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면모를 강조하는 신명이기에 그렇습니다. 요나가 이처럼 칠흑 같은 어둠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가리켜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 그죠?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요나 선지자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고백하고 그렇게 칭한 데에는 도대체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즉 하나님께서 자신이 처한 어떠한 상황과 위기 가운데에서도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며 반드시 그 자신을 그 위기적 상황 가운데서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구원해 주시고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반드시 행하실 신실하신 분이심을 이 말씀을 통해서 피력하고 있는 것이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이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 사실 서두에서도 잠깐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두에 잠깐 이야기를 나눴을 때에 사실 이 말씀을 보면 요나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어찌 보면 부정적인 면이 더 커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그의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오늘 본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요나가 겪고 있는 상황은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향해 외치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 다시 말해서 그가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것은 그 어두움을 밝힐 수 있는 분이 누구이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 어두움을 밝히실 수 있는 분, 그분이 함께 하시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실 인생길을 걸어가다 보면 칠흑 같은 어두움 속을 걷게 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세상의 헛된 것들을 쫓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을 직시하기보다는 원망하기 일쑤이죠. 원망하고 한탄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오늘 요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부족한 부분도 있죠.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고난받게 된 것이 자신의 불순종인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인지하지 못했지만 자신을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다라는 것들을 믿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정말로 신실하게 마음을 담아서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 외치고 있는 것이죠. 사명은 잊어버렸지만 자신을 구원해 주실 분, 나의 하나님 여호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스올에 내려가는 상황, 오늘 본문에 보시면 스올과 같은 내려가는 상황, 산의 뿌리같이 내려가는 상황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스올. 처절하게 그 지옥과 같은 그런 인생의 밑바닥 같아 있던 그런 상황, 어려워하고 힘들어했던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분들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향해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평상시에도 하나님을 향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로 고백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칠흑 같은 어둠 상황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도 잊지 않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임을 고백하는 존재가 되어야 함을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잊지 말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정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항상 나의 하나님 여호와, 당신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씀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주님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됩니다. 오직 올곧게 믿음길을 걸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시편 37편 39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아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온다. 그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가 되어 주신다. 누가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 새벽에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그러면서도 우리의 사명을 잊지 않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에 오늘 주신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쭉 읽다 보면 긍정적인 말씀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나의 연약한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잊지 않는 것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요나의 고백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하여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하실 때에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악법들이 다 제거되게 하시고 푸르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여 주시라고 기도합시다. 세 번째로 기도하실 때인 가정의 회복을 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아픔 있고 슬퍼하는 가족들 가운데 회복의 영을 부어주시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인생길을 걸어가다 보면 우리는 부족함 투성이입니다. 연약함 투성이입니다. 그러나 잊지 않는 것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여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셨으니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믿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더러운 악법들이 다 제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땅이 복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나라 되게 하시고 회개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위정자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그리스도의 푸르른 계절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가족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상처 많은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우직하게 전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옵소서. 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요나야 선지자의 모습을 떠올려 볼 때에 부족함 투성이입니다. 요나의 모습 속에 등장하는 그 신앙의 연약함이 저희들에게도 있습니다. 우리들 속에도 있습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 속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너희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믿고 우직하게 믿음길을 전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에 어둠의 길이 밝혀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부르짖습니다. 이 새벽에 부르짖는